그 결국 내란 선전 선동에 동, 부합하는 행동을 어, 발언들이 담겨 있는데 이것에 대해서 본인이 작성하지 않은 것에 대해 않은 것까지는 제가 어느 정도는 받아들이겠는데 그 내용에 대해서 사과할 의향이 없다는 겁니까?
네.
그러면은
아니, 그러니까 그런 의미로 그 호소문을 하게 된 것은 아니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건 단순히 그냥 그것이 뭐 그, 그거를 지지하거나 뭐 동의를 하려고 한 그런 부분은 아니고요. 그러니까 가능하면 좀 어, 빨리 이 국정이 좀 안정되게 했으면 좋겠다라는 의미로 좀 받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국정 안정을 바라는 의미라 하더라도 윤석열과 똑같은 탄핵에 윤석열이 지적한 게 뭡니까? 탄핵을 주장했고 예산, 예산 감액을 지정했습니다. 둘 중에 하나를 강력하게 얘기했지 않습니까? 거기에 동조 철저하게 동의하고 부합하는 행위이고 그것에 대해서는 계엄법 어, 규정이 어떻게 되는지 아십니까? 형사소송법 구십 조에 모르십니까?
네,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예.
네.
거기에도 그 계엄법, 어, 형사소송법에 내란죄로 인정이 되고요. 선전선동을 한 경우는 삼 년 이하 예, 징역에 처한다는 명백한 규정이 있습니다. 알고 계십니까?
아니, 뭐 잘 모르고 있습니다.
예. 그 상황이 이렇게 심각한데도 아직까지도 파악을 못 하신 겁니까?
아니, 뭐 저희 자체가 이미 뭐 그런 의미를 전혀 갖고 있지 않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에, 사실은 뭐 그렇게 말씀을 드린 거고요.
그럼 왜 사과했습니까? 어, 어제도 인터뷰하면서 사과를 했던데.
아, 그거는 어, 어쨌든 이 상황이 너무 혼란스러워졌고 또 실제로 이 여러 가지 뭐 경제, 사회, 문화 전체적인 면에서 그동안에 해왔던 일들이 예, 상당히 다시 이 좀 바닥으로 떨어지는 그런 여러 가지 것에 대해서 국민들께 사과를 드린 겁니다. 뭐 지금 뭐 의원님께도 제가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 십이 삼 이원적 계엄 사태는 내란죄라고 보는데 장관님 생각은 어떠십니까? 속기록에 남는 거니까 신중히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니, 글쎄요. 저는 뭐 그런 부분을 제가 판단해서 지금 말씀드리기가 어렵다는 걸 좀 이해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 모든 것을 지금 판단을 저는 상식적인 판단조차도 못하고 있고 국회, 국회 계엄해제 결의를 막은 국헌문란 행위가 명백함에도 불구하고 그것조차도 판단을 못한다 그러고 이미 내란죄, 내란 수괴로 이미 피의자 신분으로 전환이 돼 있고 조사 중인데 그에 대해서.
자.